다음 소식은 전주의 미래유산을 만나보는 시간. 이 코너도 곧 1년이 되어갑니다.
미래유산 장소 그리고 미래유산의 많은 인터뷰를 만난 나원종 기자 활약이 정말 대단했죠. 오늘은 어떤 소식을 들고 오셨는지 기대가 됩니다. 어서 나와주세요.
저는 지금 경원동 우체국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근처에는 비빔밥 등 맛있는 맛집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 앞으로는 웨딩의 거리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근처 어디에 이시계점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군요. 전주 미래유산 제12호로 등록된 이시계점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곳은 전주가 낳은 세계 바둑 황제 이창호 국수의 생가라는 또 간판도 같이 옆에 있습니다. 사실 이시계점은 지역에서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귀금속으로 아주 명성이 나 있습니다. 1940년대 그 이창호 국수의 할아버지께서 이곳에 저 건너편에서 개업을 한 이후로 1970년대 이창호 국수의 아버지 이재룡 스님께서 이곳에 터를 쌓고 1975년도에 이창호 국수를 낳았습니다. 그날부터 지금까지 오늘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아버지냐고 이렇게 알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설명을 잘 드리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은 2008년부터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기 창업하신 그 선대 사장님께서 그 젊어서 중국 쪽에 가서 이런 시계 그런 기술을 배우셨다고 합니다.
예. 아, 예.
그래서 그때만 해도 전주에서는 그 서너 군데 정도 그 일본 사람들이 운영하는 귀금속점이나 시계점만 있었는데 그 한국 사람으로서는 최초로 전주에 와서 시계와 그 귀금속을 그 취급하고 판매하고 수리하는 그런 점포를 열어가지고 그 일본 업자들하고 경쟁해서 훨씬 우수한 그런 실적을 올렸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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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네, 귀금속업이 예전에는 그 소매점에서 사실은 대부분 자체 공장을 운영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자꾸 산업이 발전하고 디자인이 변하고 이렇게 하면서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고 시설이 필요하고 이런 과정이 되고 또 인건비는 상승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직접 자체 운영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니까 각자 그 새로운 세공업이라는 산업이 생겼고 이제 전문 공장들이 생겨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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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공장이 이 시계점도 직영하던 공장이 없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도 됐었는데 제가 이제 공장을 전문으로 운영하던 사람이었는데 그 이시계점을 이제 같이 통합을 하면서 들어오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귀금속 판매업이나 시계업, 시계 수리업, 뭐 세공업을 같이 하는 그런 상태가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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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군요.
예.
누군가의 정신이 깃들어 있는 집, 일상에 때묻은 용품들, 또 오래되었으되 의미가 있고 낡았으되 가치가 있는 미래유산, 무형의 유형의 자산들을 전주시는 전주 미래유산으로 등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도시 전주는 그 이름에 걸맞게 귀금속보다는 오히려 이창호 국수 구단을 배출했던 것으로 더 유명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송천동 마을신문 기자 나원종이었습니다.